한없이 취약하고 너무나 작은, 그러니까 그걸 엄청 크게 볼 수도 있는데 그날, 그날은 정말 그것이 보이저가 마지막에 찍은 그 장면처럼 그렇게 느껴진 거예요. 자, 이 작업을 해야겠다.
관람객들이 이 전시에 처음 들어와서 슬로프에 있는 제플린하고 씨티씨에스 작업, Long Tail Halo 작업을 보고 처음으로 마주하게 되는 공간이 이 블랙박스에 있는 공간인데요. 이 전시 제목이 천구백구십팔 년 이후이잖아요. 그래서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부터의 중요 작업과 몽그랑레스 이후에 나온 작업들이 하나의 거대한 초현실적인 에스에프적인 풍경처럼 펼쳐져 있어요. 이 장소를 구상하실 때 처음 생각하신 게 어떤 거였는지.
그 이 공간 자체가 슬로프로 처음에 되고, 그래서 일종의 perspective가 느껴지고, 그 다음에 건물 안에 다시 건물이 있는 일종의 이 블랙박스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다른 방 정도가 아니라 이 관 안에 다시 건축물이 또 하나 있는, 여기는 특별하게 어떤 것들이 패킹이 돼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고, 그래서 우리가 동선을 정할 때 두 가지 방법 중에 하나였잖아요. 그러니까 슬로프를 통해서 아래로 내려갔다가 위로 올라올 것이냐, 아니면 여기를 통과해서 내려갈 것이냐. 가급적이면 한 세계에서 다른 세계로 넘어가는 그런 일종의 그 전이를 확실하게 느끼는 그 연출이 낫겠다. 처음에 로비에서 내려오면서 작품의 아랫면을 지나면서 이제 그 소리와 규모를 느낄 수 있는데, 다시 아래에서 위로 약간 경사져서 올라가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마치 승선하는, 자연스럽게 제가 생각할 때는 아, 스페이스 오디세이를 연상시키는 네. 방식으로 연출하면 좋겠다. 승선하면서부터 일종의 자기가 갖고 있는 볼륨의 최대치를 느끼는 그 monument를 앞쪽으로 세우고, 네. 그래서 이 공간의 특징을 그대로 드러내면서, 그리고 이 공간의 재료들도 그대로 드러내면서 작업과 그냥 하나가 될 수 있게, 그래서 이것도 다 설치야? 라고 느껴질 정도로.
가장 기념비적인 사실 유토피아의 열망과 실패를 담고 있는 저 오바드를 먼저 이렇게 확 느끼게 하고 그 뒤로 펼쳐지는 굉장히 초현실적인 풍경에 여기에 사이보그 하나, 저쪽에 사실은 노래방이라고는 하지만 정말 타임캡슐, 뭐 우주선처럼 생겼거든요. 옆모습을 먼저 보이게 한다는 것도 저는 너무 좋았는데 스페이스 오디세이 얘기하셨잖아요. 스페이스 오디세이와 함께 태양의 도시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셨는데 태양의 도시가 가지고 있는 뭐 의미라든지 이걸 만들게 된 계기, 그리고 여기에 참조점이라든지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만 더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제가 이 작업을 구상했던 거가 지금 연도는 뭐 거의 생각나지 않지만, 일본 전시를 구상하고 있을 때 그때 이제 그 쓰나미 사고가 있었어요. 비행기 안에서 굉장히 착잡한 마음으로 이렇게 내려다보는데, 그러니까는 멀리서 우리가 이제 그 어떤 도시에 도착할 때 야간에 도착하면 항공에서 보는 view는 검은 암흑 위에 막 그 불빛들이 그 안에서 마치 그러니까는 그 신경질이나 뭐 혈관처럼 막 움직이는 게 느껴지잖아요. 근데 예전 같았으면 그걸 일종의 포지티브하거나 화려하다거나 지금 제가 하려고 하는 것과는 다른 종류의 어떤 욕망을 읽었을 텐데, 그날은 그런 사건의 배-, 그들이 주변에 있고 그러니까 그게 너무나 연약하게 느껴진 거예요. 그게 마치 제 눈에 반딧불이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내는 신호처럼 보이더라고요. 자기가 살 날의 한계를 알면서 그러니까 미친 듯이 어떤 종류의 신호를 보내고 있는, 그것도 뭐 욕망의 하나지만 그 욕망은 전혀 성질이 다른 욕망이죠. 일본 제국주의를 생각할 때 쓰는 단어가 이제 태양의 제국이잖아요. 그다음에 마침 또 그때 캄파넬라 책이 떠올랐어요. 그래서 그때 그 태양의 도시라는 그 책에서는 제안이잖아요. 비전과 나은 삶을 위한 어떤 계획들, 상상들, 뭐 이런 것들에 대한 한없이 취약하고 너무나 작은, 그러니까 그걸 엄청 크게 볼 수도 있는데 그날, 그날은 정말 그것이 보이저가 마지막에 찍은 그 장면처럼 그렇게 느껴진 거예요. 자, 이 작업을 해야겠다.
이 전체 전시를 구성하면서 블랙박스랑 그라운드 갤러리를 좀 다른 분위기로 연출을 하는데, 이 그라운드 갤러리에 내려오자마자 이 Strain 작업이 있잖아요. 이 작품이 원래 가진 성격과 이 작품이 여기에 위치하게 된 이유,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음. 이게 이 작품은 이 전시 공간에 굉장히 잘 어울려요. 왜냐하면 이게 strain이라는 거가 지하로 들어가는 통로잖아요.
네.
갱도 같은 건데, 마침 이 전시장 구성을 보면 블랙박스 층을 거쳐서 다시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밑으로 내려와서 지하에 있는 공간이거든요.
네.
그리고 거의 대부분의 큰 작업들이 다 이쪽에 있기 때문에 이제 상징적으로 그 세계에 invite하는 통로, 이 설치할 때 이제 좀 고민했던 게, 보통 이제 작은 일 인용 입구 정도에다가 세팅을 해야 되는 작업이기 때문에 공간이 워낙 확 크게 터져 있으니까 어떻게 할 것인가.
네. 네.
그래서 일종의 이제 상징적인 벽을 만들자. 이 비즈 커튼을 이용해서 넘어서 볼 수 있지만 그래도 이것이 일종의 하나의 장막이라는 표현도 되고, 이 작업뿐만이 아니라 다른 작업들도 마찬가지지만 어떤 사람은 이 장소를 통과할 수 있을 것이고, 또 어떤 사람은 또 여건에 따라서 이 작업을 통과해서 들어갈 수 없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입출입을 좀 자유롭게 하기 위해서 마음대로 그 커튼을 열고 들어가다 나왔다 할 수 있으니까.
이번 전시에서 많은 분들이 가장 좋다 막 이렇게 꼽아주시는 부분이 이 스튜디오 섹션이시기도 해요. 그리고 리움의 공간적인 특성을 이렇게 십 분 활용해서 드로잉을 이렇게 전시할 수 있다고 저도 사실 생각을 한 번도 못했던 것 같아요. 이 장소를 보시자마자 사실 선생님은 여기에 스튜디오 섹션을 한다고 얘기를 하셨고, 그 구상과 어떤 설치 과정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스튜디오 섹션 하면 좋겠다. 예. 예. 제가 스튜디오 섹션을 할 때 그 부분들이 가장 favorite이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
음.
아이디어가 너무 많이 지워지기 전이나 레이어를 갖기 전에 상태를 볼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이렇게 이해하기도 좋고, 작가의 사고의 전개라던가 뭐 이런 거 볼 수 있으니까 메이저 조각 대비 일종의 마이너한 어떤 부분으로 다뤄질 수 있는데, 나머지 작품들은 다 볼륨과 material들이 강하니까 여기서는 이거 하나하나보다는 이것도 하나의 덩어리로 이게 합쳐졌을 때 일종 매스를 갖는, 처음 전시를 구상할 때부터 제가 벽을 만들지 않겠다, 건축가가 설계한 그대로 빛이 들어오면 빛이 들어오는 거 뭐 이거 최대한 건드리지 않고 한번 해보겠다고 했잖아요.
음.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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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저는 이 공간을 해석하는 것도 굉장히 재밌기 때문에 모든 공간은 그 공간의 아이덴티티가 있고 그 공간이 추구하는 목표가 있어요.
음.
언어가 있는 건데 그 언어와 자, 거기에 설치된 작업이 어떤 맥락을 만들어내게 되잖아요. 그 맥락을 어떻게 읽어내고 어떻게 그걸 더 정교하게 짜줄 것인지 뭐 이런 걸 좀 고민하고 그쪽으로 많이 중점을 두는데, 설치할 때 그 건축가가 생각했던 것과 문맥을 고스란히 받아서 거기에 그 dialogue를 형성하려고 노력을 했죠.
이 작품은 이제 이천오 년에 몽그랑레시 연작이 시작이 될 때 구체적으로 이제 설치 작업으로 나온 정말 넘버로 따지면은 두 번째 작업이고, 그리고 실질적으로 서문, 일종의 포워드의 역할을 하는 이 앞으로 전개될 모든 몽그랑레시 작업들의 다양한 요소들이 저 안에 백과사전식으로 집약되어 있는 듯한 느낌을 주는 작업인데, microscopic한 저 풍경 안에 굉장히 다양한 레퍼런스도 있잖아요.
음. 음. 그렇죠. 네. 음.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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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있어요. 왜냐하면 저희 레퍼런스들이 건축가들이 이렇게 계획했던 그 아이디어가 있는가 하면 어떤 경우에는 영화, 그다음에 뭐 문학, 아니면 실제 역사적으로 있었던 어떤 것, 뭐 이런 것들이 그냥 다 섞-, 뒤섞여서, 그리고 거기에 저의 기억이나 개인 스토리 같은 그런 것까지 다 포함이 돼서 한꺼번에 콜라지처럼 이렇게 만들어진 조각인데, 저 일종의 바닥에 저 landscape 있으면 지하로 이렇게 내려가게 돼 있잖아요.
음. 음. 그렇죠.
계단이 있잖아요. 근데 저 계단을 <laughs> 기억을 가지고 만들었기 때문에 달콤한 인생에서 스타이너의 소식을 듣고 거기 주인공 그 기자가 막 그 아파트로 뛰어가죠.
네. 마르첼.
예. 근데 그, 그 거기로 가는 그 계단, 그거를 생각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 만들었는데 틀렸어요.
네.
제 기억이. <laughs> 그러면 다시 만들어야지. 그 뒤에다가 하나 만들어가지고 다시 만들어서 건물에 예, 박혀있는 이제 개가 이제 실제로 그 형태고, 그 저 타워의 옆면적으로 돌아가면 이 뒤쪽에 이제 여기 조그마한 건물이 하나 <laughs> 있어요.
건물에 박혀 있는.
예. 그 타워는 원래 저런 그 절벽을 안 갖고 있는데 이제 요걸 약간 변형해서, 그래서 저 건물은 제가 팔십 년대 초반에 대학 졸업하고 첫 직장, 그 한국 광업회관이라고, 그때가 이제 초창기 근대화 때 주, 주 산업 중에 하나인 광업이 이제 쇠퇴하고, 음, 그래서 저 공간들을 이렇게 세를 줘가지고 거기가 제 사무실이었어요.
네. 부산. 네. 음. 어. 네.
일하던. 그래서 그, 그 창에 불빛이 나오고, 그리고 거기서부터 이 불빛이, 이 전선들이 이제 네팅되면서 이 전광판에 있는 글자는 사실 많이 알려져 있다시피, 예, 예, 예.
네. 음. 토마스 브라운 경의
근데 거기서 그 문장을 그대로 따온 걸로 사람들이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.
않죠.
거기서 단어들을 select해서 그 단어를 다시 조합한 거예요.
네. 저 거기서 나온.
그거를 레퍼런스 했지만 거기서 제가 선택한 단어들을 빼서 조합, 다시 재조합을 한 일종의 암호처럼 <laughs> 계속해서 한쪽에서 시그널을 보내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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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뭐. 하기아 소피아 가봤어요.
어.
첫 번째 느낌은 지금도 그렇지만 뭐 역사적으로는 너무 중요한 건물 중에 하나인데 아름답고, 완전 설계도는 아니고 거기에 이제 그 도면을 봤, 봤어요.
음. 음.
그거를 반쪽을 정확히 잘라서 뒤집어서 이렇게, 어떤 거는 이제 뭐 실패한 이상이 있는가 하면 실현되지 않은 비전이 있고, 그리고 또 이런 경우에는 이제 용도가 바뀐, 그래서 더 이상 그 비전을 수행할 수 없는 그런 것들의 조합이기도 해요.
네. 그렇죠. 그쵸. 네.
여기 있는 요소들이.
네.
그거는 지금 이게 해체 중인지 건설 중인지 알 수 없는 그런.
그렇죠. 네.